오늘은 야외 나왔다가 귀한 장면을 발견했어요. 벚꽃나무에다가 새 집을 지어 놓았네요. 어쩜 이렇게 아마 꽃이 피기 전에 집을 지었겠죠? 근데 이렇게 매화꽃이 매화꽃이 아니고 벚꽃이 활짝 피었어요. 꽃 속에서 아까 새가 날아가는 걸 봤는데 너무너무 신기했어요. 꽃 속에 사는 새? <laughs> 너무 이름도 제목이 참 예쁜 것 같아요. 여기 바람이 샥 부니까 이렇게 눈처럼 꽃잎이 샥 떨어지는데 그 꽃 속에 사는 새 아마 아까 보니까 까치 같았거든요. 꽃 속에 사는 새는 어떤 기분일까요? 여기 왔어요. 날라왔어요. 날라왔습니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와, 까치가 아닌 것 같기도 해요. 다시 날아갔어요. 혹시 알을 낳았을까요? 알을 낳았으면은 새끼는 언제쯤 태어날까요? 나중에 오면은 새끼가 있는 것을 밑에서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을까요? 바로 밑에 벚꽃이 하늘하늘 흩날리는데 이런 장면도 이렇게 다니지 않으면 볼 수 없는 장면이죠. 오늘도 귀한 장면 보고 갑니다. 여러분, 저 대신 화면 보시고 새끼가 잘 태어나서 애기랑 같이 잘 살 수 있게 기원 <laughs> 좋은 마음으로 새끼가 잘 자라서 잘 살기를 바라보는 마음으로 오늘도 발걸음을 멈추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.